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이 270원 지지라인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현재 위치, 도지코인 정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긴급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도지코인 절대로 여러분들 정보 없이 투자하시면 안 돼요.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지금 이 11월 정프로가 입수해온 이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없이 투자하신다? 여러분들 수익 보지 않겠다라는 뜻과도 똑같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이 세력 정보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가 입수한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진짜 어디서 알려주지 않는 이 세력 정보 정프로팀과 정확하게 파악하고 남아있는 11월 구간 완전하게 대응 통해서 손해가 아니라 폭발적인 수익 정프로팀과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전원 참여 가능하고 조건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고 이 링크만 클릭하고 무료 신청만 남겨주시면 된다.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묻지도 따지도 않고 4,000달러 500만원 상당의 정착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보하시고 도지코인 11월 주포세력 정보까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정프로팀과 남아있는 구간 완벽 대응 통해 좋은 수익 결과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설명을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이 바닥 구간에서 이렇다 할 반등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결론적으로 다시 이 지지라인의 하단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270원 이탈하는 움직임, 즉 장기 이평선 돌파 실패하고 완벽하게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공포 심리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 정프로가 항상 내용 드리는 있죠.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지금 가상화폐 시장, 특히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절대로 여러분들이 차트나 뉴스만 보고 매매 대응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트와 뉴스 분석만으로는 알 수 없는 내용들이 시장에 정말 많이 있고, 결론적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건 뭐다? 이 코인 가격의 하락과 상승을 주도하는 건 누구다? 고래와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얘네들이 아무 의도 없이 코인 가격을 떨어뜨리고 아무 이유 없이 코인 가격을 상승시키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 고래, 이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왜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얼마까지 그럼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지 싹 다 잡아드릴 겁니다. 지금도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세요. 왜 뉴스 같은 거 보면 안 되냐? 도지코인 가격 위에 장기 보유자 매도 지속하고 있다.
자, 보면은 막 고래들 매도하고 있다, 장기 보유자가 매도하고 있다, 좀 공포 분위기를 키우는 뉴스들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코인 가격도 빠지고 장기 보유자들도 매도를 하고 있다고, 아, 도지코인 더 빠지려나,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매도를 부추기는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다른 데 뉴스 보고 차트 분석하고 머리 싸매면서 휩쓸리지 마시고, 도지코인 재단에서 이 나스닥 상장 추진 진행하고 있고 ETF 호재까지 잠재되어 있는 현재 시점 도지코인은 바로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코인 가격 무조건 상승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기 전에 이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그동안 타있던 개미 털기를 본격적으로 만들어내게 될 거예요. 즉 11월 달 초반부터 중반 그 이후에 움직임, 진짜 무빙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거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버티지 못하고 털린다, 매도하고 나간다, 뭐 재매수 타점 잡겠다, 절대 안 돼요. 매도하시는 순간 고래들 배불려주는 일밖에 안 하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도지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하락 분위기 속에서 도지코인 가격 저렴하니까 매수해야지 라고 매수하실 수 있는 분들 없습니다. 왜? 이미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매수 기회를 놓치고 고점 상승 나오고 고점에서 상승 나오고 다 나온 다음에 매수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건데, 지금부터는 다릅니다. 정프로팀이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도 이런 공포 분위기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와 고점에서 매수 타점 잡고 수익을 폭발시킬 수 있도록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를 오직 이 영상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입니다. 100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즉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차트 분석 하지 마세요. 뉴스 보면서 괜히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진짜 코인 가격을 움직이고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이 고래 세력 정보에다가 파악하고 그대로만 투자하시면 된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오직 정프로팀이 여러분들 그렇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꼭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비용 나오는 거 없고 조건 같은 거 없습니다. 링크 클릭하고 신청 남기시면 정프로팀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 공유방의 입장 링크와 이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 원본대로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도지코인 lockup 해제 일정 다가오고 있다. 여러분들 lockup 해제라고 하면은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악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이런 작전, lockup 해제, 재단 내부 비공개 호재 자료들, 주포 세력들의 작전을 통해서 이 일정, 뭐 28년 5월 땡땡일 이런 일정을 미리 정해놓고 얼마에 매도할 건지 이렇게 목표가까지 미리 설정을 해놓고 움직이고 있다. 즉 지금 이 도지코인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얼마까지 빠졌다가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건지 11월 이 주포 세력들은 도지코인의 가격 흐름을 먼저 정해놓고 움직이고 있다. 이 정보가 없이는 여러분들이 개미털기에서 안 털리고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정프로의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더 이상 뉴스나 차트 보고 휩쓸리지 마시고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이 진짜 세력 정보 파악해서 정프로팀 24시간 밀착 케어 진행하면서 정확한 세력 정보와 실시간 급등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프로팀이 잡아드리는 정보와 시황, 타점만 파악하고 그대로만 매매 따라오시면 다른 거 보태지 마시고 그대로만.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미 4,000번 가까운 구독자분들이 정프로팀과 실시간으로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다. 이거 정프로가 뭐 캡처해놓고 조작하거나 거짓말할 수 있는 창이 아니죠. 정프로팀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실제로 실시간으로 구독자분들이 수익 보고 올려주시는 인증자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 보면서 남들한테 수익 자랑하면서 투자할 수 있다. 그렇게 할수록 정프로팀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준비가 끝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기회는 눈앞에 찾아왔고 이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의 싸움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야, 근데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정프로 믿고 투자해도 될까? 정프로 믿고 투자했다가 또 손해보면 어떡하지? 좀 걱정되고 고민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한다고 세력들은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세력 준비 끝나면 슈팅 때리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순식간에 급락 나오고 이 패턴의 반복이고, 우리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할 수 있는 이 상승 전의 기회를 놓쳐버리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 자, 고민하다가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시는 분들은 진짜 수백 명은 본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말씀드렸죠. 정프로팀 500만원 정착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정프로팀이 준비한 500만원 정착 지원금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는데, 500만원 가지고 이번에 도지코인 저점 매수 기회 급등 타점 한 번만 잡고 나와도, 자, 이 500만원이 3천만원, 4천만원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않고 정프로팀이 준비한 500만원 가지고만 투자를 시작해도 충분히 3, 4천만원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회 놓치시는 분들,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선 없어야 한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꼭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500만원 정착 지원금과 도지코인 세력 정보, 이 락업 해제 일정이나 다가오고 있는 이 주포 세력들의 정보 싹 다 확인하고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원본 자료와 함께 지금부터 정프로팀이 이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보면서 매매 따라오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